이천이 년 시월 이십삼일 태어났으며 키 백육십칠 센티미터에 몸무게 사십팔 킬로그램으로 올해 스물한 살의 신인 배우입니다. 아직 어린 나이인 만큼 키는 계속 크고 있다고 하죠. 신은수는 처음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의 아이돌 연습생으로 들어간 뒤 이천십육 년 영화 가려진 시간의 주연 오수린으로 캐스팅되어 연예계에 데뷔하게 됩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일일부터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와 배우 부문 공동운영 체제인 엠피오 엔터테인먼트 소속이 되어 활동 중이라고 하죠. 이천십육 년 강동원 주연의 영화 가려진 시간에 삼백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상대역으로 캐스팅되면서 연예계에 데뷔하게 됩니다. 당시 강동원의 파트너로 대중의 주목을 한몸에 받으며 얼굴을 알리게 되죠. 동시에 십일월 중순부터 방영된 에스비에스 드라마 푸른바다의 전설에서 전지현의 청소년기를 연기하며 브라운관에서도 대중에게 눈도장을 찍고 화려한 데뷔를 하게 됩니다. 그 뒤로 이와이 슌지 감독의 한일 합작 단편영화 장옥의 편지의 김주혁, 배두나와 함께 캐스팅되었고 제이티비씨 웹드라마 마술학교를 거쳐 이천십팔 년 칠월에 개봉한 영화 일랑에서 이제이 역에 캐스팅되면서 쟁쟁한 배우들과 함께 캐스팅되어 충무로가 주목하는 최고의 신예로 떠오르게 됩니다. 드라마에서는 배드파파, 일주일 만에 사랑할 수 없다, 도도솔솔라라솔, 붉은 단심 등 다양한 작품에 꾸준하게 출연하며 배우로서의 경험과 필모그래피를 쌓는 중입니다. 특히 최근 종영한 붉은 단심에서 유정의 어린 시절을 연기했는데 캐릭터의 다채로운 감정선을 세심하게 그려낸 열연으로 특별 출연이었음에도 강한 인상을 남기며 시청자들의 호평을 이끌었죠. 최근 방영을 시작한 넷플릭스 드라마 모범가족에서 동화의 딸로 사춘기를 겪는 까칠한 십 대 박연우 역으로 출연하게 되면서 다시 한번 대중들에게 강렬한 연기력으로 눈도장을 찍고 있는 중입니다. 제이와이피 연습생 시절에는 꾸준하게 쇼케이스에 참가하면서 아이돌로 데뷔하는 게 아닌가 제이의 수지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왔지만 이천십팔 년 이후부터는 쇼케이스에 출연하지 않으면서 완전히 배우로서의 준비를 하게 됩니다. 특기는 태권도라고 합니다. 본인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태권도를 하는 모습을 자주 올리며 별명은 태권소녀라고 하죠. 겨울하면 붕어빵이 생각나며 붕어빵은 머리부터 먹는다고 합니다. 평소에는 전혀 꾸미지 않고 프리하게 다닌다고 하며 꾸민다면 꾸안꾸에 가깝다고 하죠.